자, 이제 신라입니다. 근데 신라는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고대 국가 기틀 잡는 것도 제일 늦어. 전성기를 이룬 것도 제일 늦어. 그런데 여러분들 반전이 있죠. 그 치열한 삼국 경쟁, 삼국 전쟁의 과정 속에서 최종적 승리자는 신라였다는 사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좀 놓치지 마실 게 있어요. 우리의 삶에 또 적용시킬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지금 현재의 위치가 혹시 누군가와의 비교에 의해서 좀 뒤에 있는 것 같다라고 느끼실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그 모습이 여러분 인생의 최종적 모습이라고 단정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신라 보세요. 가장 후진적인 후진 국가 이 신라가 결국 최종 그 마지막 라인을 통과하지 않습니까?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이런 걸 배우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자격증이 있다는 건 단순하게 여러분 시험 문제를 많이 풀었다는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역사를 통해서 나의 삶과 연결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 그게 있어야 저는 진정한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자격증의 소유자다. 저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제 강의 목표는 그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 신라입니다. 자, 이 신라는요, <laughs> 이게 느려, 느려. 여러분 여기 지금 막 여러 왕들이 지금 고구려와 백제는 지금 막 지금 고대국가 기틀 만들어 정신이 없어요, 지금요. 너무 잘 나가고 있어. 근데 여기는 아직도 왕이 제대로 된 왕이 없어. 막 돌아가면서 막 거의 제가 볼 때는 뭐 거의 뭐 군장국가 연맹왕국 뭐 요 정도 단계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뒤처져 있는 그런 모습들이죠. 그래서 이 당시에는 여러분들 박혁거가 나라를 세웠으니까 박씨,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예, 박씨, 뭐 예를 들면 뭐 박혁거세, 그 다음에 석씨, 석탈해, 그 다음에 또 김씨, 김씨 하면 이제 김알지. 경주 김씨들의 시조는 여러분들, 아 내가 진짜 경주 김씨한테 물어보면 시조가 누구예요? 그러면 박혁거세요 이렇게 대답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깜짝 놀래. <laughs> 김알지, 김알지, 당신들 할아버지 김알지야, 김알지. 아무리 저 박혁거세 신라 세웠다고 해도 박혁거세 성씨가 바뀌지 않겠죠, 여러분들? 네, 김알지입니다. 김알지. 그래서 박씨, 석씨, 김씨 이렇게 돌아가면서 왕위를 하다가 결국은 김씨에 의해서 완전히 정립이 돼요. 그게 이제 언제였냐면 뭐 2세기, 3세기 거치면서 이게 여기 뭐 쭉 이게 뭐 지워도 되겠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쭉 가다가 이게 정립된 시점이 언제냐면 빠바바바바뱀뱀뱀뱀, 네, 바로 4세기, 예, 4세기가 되어서야 바로 내물 마립간, 내물 왕대가 되면서 비로소 이제 김씨에 의한 세습이 됩니다. 내물 마립간에 의해서. 이게 아직도 왕이 아니야. 아직도 여기는 그 마립간이래. 그러니까 고구려 백제는 지금 다 왕들인데 지금 아직도 간이야, 간. 물론 이제 이 칸이라고 하는 것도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왜 그 몽골의 칸 있잖아요, 칸. 그 칸을 상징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 있을 정도긴 하지만 지금 왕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지금 쓰지는 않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이 내물 마립간 때 김씨에 대한 세습도 이루어지지만 누가 쳐들어오냐면 여러분들 이 왜가 정말 기승을 부려요. 엄청나게 이 신라를 공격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경주가 함락 직전까지 가는 거예요. 난리 났어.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SOS를 쳐요. 도와주세요. 누구한테? 고구려한테. 고구려. 그때 왕이 누구였냐면 바로 광개토 태왕입니다. 자, 그래서 이 광개토 태왕이요, 도움을 주러 와요. 주주주주 주주주주 도움을 주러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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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요, 이 왜를 정말 정말 박살을 냅니다. 그냥 박살을 냅니다. 그냥. <clears throat> 그냥 왜를 그냥 박살을 내요. 그냥. 왜? 여러분 고구려의 그 철갑 기마병이 쫙 내렸다 생각해봐요. 5세기 이 광개토 시대를 열었는데 장난이 아닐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결국 이 신라가 겨우 목숨을 구하는 이런 시기가 바로 이 5세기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나중에 이제 또 한번 백제 의자왕이 또 신라 또 압박해 들어와요, 여러분들. 그때 또 이제 신라가 이때의 기억을 살려서 고구려한테 SOS를 치죠. 그때 실세가 누구였냐면 바로 고구려의 연개소문이었어요. 근데 연개소문은 광개토태왕처럼 요청을 받아들여주지 않아요. 예, 결국 그게 결렬되고 이것 때문에 신라는 누구랑 손을 잡는다? 당나라와 손을 잡게 되면서 나당연합이 결성되는 배경이 바로 거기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자, 어쨌건 내물 마립간 이러면서 이제 정말 이 4세기가 되면서 고대의 기들이 조금은 좀 잡혀지는 것 같았어요. 자, 그런데 저 이어져서 이제 6세기로 이어집니다. 자, 6세기 이어진 과정에서 여러분들 지금 신라 5세기는 지금 고구려의 좀 압박이잖아요. 장수의 압박. 당연히 신라도 역시 나제 동맹을 이렇게 체결하고 있다라는 거. 네.
예, 바로 나제동맹을 체결하는 모습들. 자, 그런데 이렇게 가서 6세기로 와요. 6세기로 옵니다. 6세기는 어떤 때냐면 바로 개혁을 먼저 하는 시기예요. 항상 개혁이 있어야 돼. 고구려의 개혁은 소수림왕, 그러니까 전성기 광개토 장수왕이 나왔고, 백제의 개혁은 고이왕, 그러니까 전성기 근초고왕이 나왔고, 신라의 개혁 시기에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전성이 나올 거 아니야. 그 개혁을 이끌었던 왕이 누구냐면 바로 지증왕. 이 지증왕과 법흥왕이 바로 이 개혁을 이끌고 있더라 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지증왕은 어떤 개혁을 이끌었을까요? 자, 먼저 지증왕. 아, 우리도 좀 나라다운 나라 좀 만들어 보자. 나라 이름 좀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나라 이름을 이제 이전까지 뭐 서라벌, 뭐 도시명 뭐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이제 이때서야 비로소 바로 신라라는 나라, 신라라는 나라의 이름을 이때 짓는 거예요. 그리고 아니 왜 우리는 간이야, 마립간이야, 이전엔 뭐 거서간, 차차웅, 뭐 마립간, 우리도 왕이라는 이름 써보자 라고 해서 이때 이제 왕이라는 칭호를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증 마립간이 이제 왕이 되는 것이고, 그 앞에 있던 내물 마립간도 이제 왕이 되는 모습들. 야, 우리도 좀 정복 좀 한번 해보자. 우리는 언제까지 당하고 있을 거야? 라고 해서 그 옆에 동해 쪽으로 나가가지고 우산국을 정벌하게 됩니다. 누구를 시켜가지고 신라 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예, 이게 막 지증왕과 연결되는 거예요. 그 지증왕과 독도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연결을 일단 시켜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지증왕 때는요, 예, 우경을 또 장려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예, 소를 이용한 농사를 장려하는 모습들도 있더라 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정말 이 고대 국가의 기틀을 잡으려고 지증왕이 저 무던 노력하고 있는 모습 보이죠? 그러니까 큰 어떤 그 어떤 시스템을 지금 구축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바탕 속에서 이제 법흥왕 되면요, 자, 이제 법, 시스템 우리도 필요해. 소수림왕이 그 율령을 만들었더구만. 고이왕이 뭐 관등 광복을 만들었더구만. 그러니까 전성이 나오고 우리도 해야지 라고 해서 이 법흥왕 때 법이잖아. 그러니까 법, 바로 율령이라고 하는 것을 도입을 하게 됩니다. 율령. 근데 뭐 물론 이 법흥왕의 법은 여러분들 이 불법의 법이에요. 불교의 법입니다. 좀 편하게 좀 이해하려고 지금 율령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율령 딱 확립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이 법흥왕 때 이제 개혁의 군주로서 이제 불교를 또 수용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불교. 저 이때 또 인물로 본다면 또 이차돈. 하도 이 신라가 보수적이니까 이게 고립되어 있다 보니까 보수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안 바꾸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차돈, 차돈아, 네가 자, 본보기에 좀 돼야 되겠다라고 한 서로 이제 입을 맞춘 것 같아. 네 목을 자르면 여기서 흰 피가 나오고 위에서 궁녀를 통해서 꽃가루를 뿌릴게. 뭐 이랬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기적을 보고 나서야 드디어 불교를 수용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율령 불교 이런 법흥왕 때 어떤 그 모습들, 개혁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이러한 개혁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바로 전성기의 시대, 진흥왕 전성기 시대가 나타나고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진흥왕은 어떤 시기입니까, 여러분들? 아, 진흥왕은 이제 드디어 우리 전성기 6세기를 신라의 전성기로 만들었던 주역, 이 인물이 바로 진흥왕 아니겠습니까? 그럼 여러분들, 이게 전성기 그냥 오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어느 지역을 차지해야 전성기로서의 자격을 갖추게 된다? 어느 지역? 한강. 그렇죠. 한강을 차지해야죠. 근데 지금 한강을 차지하고 있는 건 지금 고구려야, 지금. 그죠? 백제 뺏겼고, 원래 주인은 백제였는데 백제는 뺏겼고 지금은 고구려 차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신라도 지금 전성기를 누리고 싶은 거예요. 그럼 한강을 가져야 될 거 아니야. 근데 한강 고구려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거 혼자는 힘들어. 그래서 바로 이 나제 동맹을 활용해서 이 신라의 성왕과 이 진흥왕이 따단. 아, 진짜. 아, 이게 진짜 여러분들 이게 이 성왕과 이 진흥왕의 어떤 이 관계는요. 아, 성왕 같은 경우에는 너무너무 속상했을 것 같아. 어쩌면 나제 동맹의 어떤 그 배경 속에서 지금 진흥왕과 한강 수복을 한단 말이에요. 성공했어요. 쫓아냈어요, 고구려를요. 그런데 그 순간 이 진흥왕이 빡! 성왕의 뒤통수를 쳐요. 우리가 가져갈 거야 라고 하면서 진흥왕이 한강을 완벽히 다 정복을 해버리는 모습들. 아, 이게 진짜 여러분 친구는 이런 친구 생기면 안 돼요. <laughs> 이건 배신의 아이콘이야, 진흥왕. 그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국가 대 국가의 관계. 영원한 동맹? 영원한 혈맹? 에이, 그런 거 존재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역사에 그런 거 없어. 동맹이었다가도 적이 될 수 있고요. 적이 되었다가도 동맹이 될 수 있어요. 무엇을 위해서? 오로지 국익을 위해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네. 진흥왕도 여러분들 전성기 구가하려면 한강이 필요했던 거예요. 배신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진흥왕 때 여러분들, 네, 한강을 장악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한강을 장악하는 모습들. 예, 한강을 장악하니까 여러분들 이 당항성을 통해서, 당항성이라고 하는 곳을 통해서 바로 이 중국과의 직교역, 중국과의 어떤 그 직교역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교류가 가능해지는 모습들. 이러면서 진흥왕이 여러분 영토를 쪽쪽쪽쪽쪽쪽 넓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진흥왕은 또 자신이 다닌 곳곳마다 비석을 세워둬요. 그게 뭐냐면 진흥왕 순수비라고 합니다.
내가 순수했던 곳 여기다 비석을 세운 거야. 빵! 세우는 어떤 모습들. 특히 이제 한강을 장악하면서 세웠던 그 대표적인 비석 중에 하나가 바로 북한산 순수비. 나 한강 장악했어! 하면서 북한산에 딱 비석 세우는 모습들. 뭐 이런 게 나오겠죠. 네. 하지만 어쨌건 백제의 성왕을 죽이고 나서 이런 모습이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화랑도를 개편을 해요. 이게 신의 한 수야. 이 화랑도를 개편하는 어떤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이 화랑도를 개편을 하면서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이 7세기 들어와 가지고 이 나당연합과 이 삼국 통일 과정 속에서 이 화랑도가 정말 혁혁한 공을 세우게 되는 모습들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자, 바로 그 7세기 쭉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 7세기는 여러분들 우리 아까 했던 거예요. 일단 나당연합 결성합니다. 나당연합 결성하고요. 이 나당연합에 의해서 백제 멸망시키고, 먼저 백제 660년도에 멸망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고구려 668년도에 멸망시키고, 이런 모습도 보이고 있죠. 자, 그런데 어허, 당나라가 말이지, 이거 욕심을 내네, 욕심을 내네. 아예 그냥 신라마저도 그냥 자신들이 가져가려고 하죠. 이 과정 속에 여러분 구진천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구진천 끌고 가서 첨부되는 쇠노 만들어 뭐 이렇게 하는 그 내용들 나오는 겁니다. 하지만 만들지 않았죠. 자, 결국은 670년에 나당전쟁이 전개가 됩니다. 나당전쟁이 전개가 됩니다. 이 나당전쟁의 어떤 키워드가 있다면 그 전투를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바로 매소성 전투, 매소성 전투와 기벌포 전투가 있어요. 매소성이라고 한다면 지금의 그 경기 쪽 되고요. 기벌포 하면 군산 앞바다 그쪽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매소성과 기벌포 전투에서 결국 당나라를 축출해 냅니다. 내면서 드디어 이제 삼국 통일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삼국 통일을 이루게 되더라. 어느 왕 때예요? 이 왕이 바로 문무왕 때입니다. 문무왕 때. 네, 바로 삼국 통일을 이루어내고 있더라 라고 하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요걸 이제 문무왕과 이제 연결을 시켜 본다면 요게 다 고구려 멸망이라든지 또 매소성 기벌포 전투, 요게 다 문무왕 때와 연결이 되고 있는 것도 하나 추가로 알고 계시면 되겠죠. 요 앞에 이제 나당연합이라든지 요 백제 요거 이끌었던 건 뭐냐면 태종 무열왕. 태종 무열왕 때 이런 모습들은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요렇게 나당연합, 그다음에 백제 멸망, 이런 걸 구축했던 왕은 바로 태종 무열왕입니다. 김춘추예요. 김춘추. 무열왕. 김춘추.
김춘추의 아들이 바로 문무왕. 이렇게 해서 역할 분담을 통해 가지고 신라 삼국 통일을 이뤄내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가장 늦게 가장 후진적인 위치에 있었던 나라가 결국은 이렇게 최종적 승리자가 될 수 있었다는 사실, 여러분들의 현재의 위치가 그 위치가 아닐 수 있음을 역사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 꼭 한번 적용시켜 보시기 바랍니다.